책상 위 감성 더하는 필수템 모니터 라이트 3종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50cm 컴퓨터 모니터 라이트 바. 요즘 같은 시대 집에서 작업할 때 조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? 이 라이트 바를 모니터에 걸어두기만 하면 깔끔한 디자인이 공간을 더 세련되게 만들어줘요. 발광량도 249에서 2000까지 조절 가능해서 눈 피로 없이 연구나 독서에 딱이랍니다. 터치식 스위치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 외에는 정말 만족스러워요. 책상 위에 놓아두면 분위기도 살리고 실용성도 챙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꼭 추천해드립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Xiaomi Mijia 컴퓨터 모니터 라이트 바 1S. PC 모니터 위에 쏙 올려놓기만 하면 눈부심 없이 편안한 조명을 제공해주니 너무 좋던데요? 밝기 조정이 가능해서 공부할 때, 독서할 때 최적의 빛을 만들어주고 시력 보호에도 큰 도움이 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터치 스위치로 간편하게 켜고 끌 수 있어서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하답니다. 깔끔한 블랙 디자인은 어떤 책상에도 잘 어울려서 인테리어 효과도 챙길 수 있으니 꼭 추천드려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Baseus 스크린 라이트 책상 램프. 컴퓨터 작업할 때 눈부심 없이 편안하게 조명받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USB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발광량 조절도 가능하니 나만의 최적의 밝기로 설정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고 특히 밤에 독서할 때 최적이에요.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이라니. 여러분도 눈 편하게 작업하고 싶다면 이 꿀템 꼭 추천해요.